안녕하세요. 뉴뉴에게 뉴뉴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 친구가 줬는데요, 선물을. 일단 유비님이라고 부를게요. 유비님이 주셨는데 제가 영상을 찍었는데 갑자기 끊겨가지고 다시 할게요. 내용물은 다 뺐어요, 여러분. 이런 데 놔뒀고요. 아, 가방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 구겨졌어요. 이 사탕이랑 이 애벌레 귀여워. 그리고 이 사탕 두 개를 줬습니다. 아, 그리고 연필 두 자루. 그리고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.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. 이거를 여기에 붙여놓을까? 여기도 해야겠다. 그리고 한번 열어볼게요. 이 조그만한 것부터 여러분들, 그 뭐였지? 토땡라, 그 토레라, 응? 어쨌든 그거 아시죠 다들? 이 음료수 아실걸? 이 음료수 아시죠? 이런 음료수를 주셨습니다. 너무 귀여워요. 여기 올려둬야지. 어디에 두지? 여기 올려둬야지. 그리고 이런 구슬 같은 것도 주셨는데요. 다시 주고, 아니 다시 붙여두고, 그리고 이 쪽지는 한번 읽어볼게요. 뉴뉴 2천만 과자! 뉴뉴에게, 뉴뉴야 안녕, 나 너 친구. 아, 얘 이름을 정했네요. 뉴밍 아니면 링으로 정한대요. 나 너 친구 뉴링이야. 방송에는 나가진 안 나왔지만, 어쨌든 랜덤 박스 거래를 할 게 있어서 기뻐. 뉴뉴 2천만 가보자. 이제 이 편지를 마칠게. 이렇게 정성스럽게 편지를 써줬습니다. 언젠간 우리 뉴밍님이 나오실 거예요. 여기에 세워두고, 그리고 또 이 덤을 봐볼게요. 귀여운 덤이 엄청 많아요. 이렇게 두 개랑 그리고 몰입 중. 사실 거짓말임. 이거랑 <laughs> 저 지금 엄청 많이 생겼어요. 이렇게 저 이런 포카가 없거든요. 이런 비공굿 같은 포카 없었거든요. 이런 스티커만 있었는데 줬어. 이거 여기에 세워놔야지. 이렇게 세워둘게요. 그리고 비공굿 2장. 여기에 다시 여기 넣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덤, 이거는 포카 같아요. 이거 참 특이하다. 이쪽에 도무송. 얘가 근데 진짜 덤을 많이 줘요. 그래서 진짜 너무 고마워요. 저번에도 많이 줬거든요. 이거랑 이거. 전 도무송만이라도 좋아요. 이제 포카. 슉 떼고 이것도 역시 비공굿입니다. 비공굿을 준다고 말을 했어요. 걔가 포카가 뭐 줄 게 없다고 해가지고 이걸 줬는데 저는 비공굿도 좋아요. 그럼 여러분 잠시만요. 이거 한번 넣고 빨리 인사를 해봅시다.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시청하셨나요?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 구독해요. 이 한마디 참 좋은 말. 구독하면 고정 댓글 알림 설정도 해줘. 그러면은 뉴 파이 큐.